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고 맛있게 소고기 무국 끓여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끓여 드셨던 소고기 무국하고는 아마도 차원이 다를 겁니다. 소고기 앞다리살 250g 준비했는데요. 기존에는 국거리용이라든지 등심, 양지로 많이 끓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고기감으로 하게 되면은 끓이는 시간도 절약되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건다시마 15g 준비했습니다. 이 건다시마가 들어가면 또 감칠맛이 확 돌죠. 부추 조금, 무 400g 준비했습니다. 나머지 양념장 재료는 만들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무 400g 사용하겠습니다. 나박썰기로 썰면 됩니다. 무를 썬 다음에 국간장 2스푼으로 절여주겠습니다. 이렇게 국간장으로 절여야 됩니다. 무는. 그래야지 간이 배기갖고 훨씬 맛있고 무가 부서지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섞은 다음에요, 15분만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 7가닥 사용하겠습니다. 반으로 이렇게 나눈 다음에요, 한 5cm 정도 자르면 딱 좋습니다. 소고기 앞다리살 250g입니다. 핏물을 좀 빼야 되거든요. 이렇게 핏물을 빼갖고 해야지만 국물이 깔끔하거든요. 이렇게 반으로 썬 다음에요, 이렇게 썰면은 딱 좋습니다. 무 절인 지가 15분이 지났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다시마 살짝 씻어온 거요. 15g입니다. 물 1.6리터 붓겠습니다. 그리고 가스불 켜고요. 끓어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한 10분 정도 끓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다시마 국물이 잘 우러 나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끓인 지가 10분이 지났습니다. 다시마는 건져 주겠습니다. 간마늘 반 스푼, 까나리액젓 한 스푼 넣어줍니다.
무가 약간 덜 익었네요. 뚜껑 닫고 5분만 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5분이 지났습니다. 예, 뚜껑 열고요. 예, 무가 이제 살캉살캉 익었네요. 이럴 때 이제 고기를 넣어줘야 됩니다. 소고기 앞다리살 250g입니다. 고기는 이렇게 늦게 넣어야 됩니다. 일찍 넣으면은 고기가 질겨지거든요. 이렇게 끓어 올라오면은요, 불순물은 살짝 걷어주세요. 예, 그래야지 이제 국물이 맑아지거든요. 예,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고기가 익었으면은 이때 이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싱겁네요. 소금 4분의 1스푼 사용합니다. 아까 준비한 부추로 이제 마무리하면 됩니다. 부추가 없으신 분들은 대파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요즘 또 부추가 한참 많이 나오니까 제가 부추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에 후추만 조금만 넣으면은 소고기 잡내도 없어지거든요. 드디어 맛있는 소고기 뭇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끓였던 소고기 뭇국하고는 아마 차원이 다르게 보이죠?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은 고기가 연해갖고 드실 때 부드럽고 최고입니다. 최고. 가정에서 이렇게 한번 꼭 한번 끓여 보십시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정말 맛있게 되어버렸네.